사이드 스핀을 의도적으로 왼쪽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동작은 왼쪽 볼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스윙을 하는 동안 왼쪽 볼이 볼을 등진 상태에서 허리 턴과 동시에 클럽을 자연스럽게 휘둘러 주다가 얻어 걸려야 볼에 자연스러운 탑 스핀이 발생하겠죠. 의도적인 탑 스핀을 걸면서 볼을 뒤에서 보고 때려 주셔야 자연스러운 드로우가 발생하면서 비거리에 더 효과적인 샷이 나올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볼에 가하는 충격입니다. 어떤 충격을 가했을 때 저희가 효율적으로 거리를 낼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항상 기억하실 거는 짧고 간결한 임팩트가 사이드 스핀을 낮추고 백스핀 양도 떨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